오늘은 공구 한 개 말씀드릴게요. 공구 딱 이거라. 무조건 사야 돼. 이거는 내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거라서. 네. 깔깔인데요. 자동 라쳇이라고 하죠. 네, 딱 요거 풀 때 이거 없으면 진짜 풀기 난감합니다. 힘주기도 뭐하고 그거 하기도 하고, 아, 골치 아파. 그래서 어떤 걸 보여드릴까 하냐, 이거는 스냅온인데 스냅온도 잘 안돼. 봐보세요. 이래 되는데 힘주기 이게 이라면 이것도 풀기가 어려워. DPF 풀고 탈거해야 되거든요. 이거 잘 안 된다고. 이거 이어서 잘 안 돼. 이 공구 딱 이게 넣기 힘들어 진짜. 그런데 이 공구, 이건 딱 맞아. 되죠. 이렇게. 응? 이렇게 되죠. 응? 이게 돌아가거든. 이게 아시죠? 저번에 한번 내가 말씀드린 거. 예, 이렇게 돌아간다고. 이 자동 라쳇은 무조건 사야 됩니다. 예, 이거는 진짜 무조건 사야 돼. 이거 진짜 1년에 한 번, 두 번 쓸까 말까 한 라쳇인데 진짜 좋아요. 근데 이거 한 번씩 요래 딱 되고 이게 이게 뭐지? 이게 스냅온도 있고 다 있던데 비싸죠. 스냅온 비싸. 이건 JTC 거. JTC 거고 이거는 이제 스냅온 거죠. 26만원짜리. 26만원짜리 <laughs> 깔깔이. 어? 아유, 미쳤지 내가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근데 진짜 좋아요. 아, 26만원짜리 값어치를 해. 이 잠글 때 느낌이 진짜 이 일반 자동 라쳇에서는 맛이 달라. 스냅온 이거 다 사고 싶다 진짜. 그래서 요렇게 DPF 탈거할 때 보면 공간이 잘 안 나오는 그게 있는데, 저걸 때는 라쳇을 사는 게 참 괜찮더라. 그래서 한 개 말씀드립니다. 오늘 지금 렉스턴 W 제가 뭐 DPF 탈거하려고 이렇게 앉아 그러고 있는데, 아, 이거 한번 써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런 게 좋은 거 있다. 어? 예, 정비하시는 분들은 이게 몰라서 못 쓰는 거야. 공구가 좋은 게 엄청나게 많은데 이게 어떻게 쓰는지를 요령을 몰라. 그래서 못 사는 거고, 또 비싸서 못 사는 거고. 저 뭐고 공구 판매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떻게 정비사가 이게 어떻게 쓴다는 걸 이런 걸 딱 이렇게 영상으로 찍고 나면 참 매출에 많은 그게 될 건데, 그분들도 잘 모르시죠. 공구만 그 판매하고 이랬는데 특수공구들 보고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도 있는데 정비사들이 몰라. 저걸 어떻게 쓰는 거지? 이런 게 좋은 게 있을 건데 거의 대부분 있는데 몰라서 못 쓰는 거라. 몰라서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모르고.
그래서 공급하시는 분들도 그런 것들 요거는 어떻게 사용합니다 라고, 요럴 때는 요래 씁니다 라고 그냥 리뷰하시는 분들도 자동차 공구 이런 거 해놓으면 참 괜찮을 건데 정비사들이 잘 모르거든요. 그래서 써보니까 좋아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금액도 저거 금액 얼마 안 해요. 저거 금액 얼마 안 하니까 한 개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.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. <laughs>